송나라 사회는요, 과거제도가 중시되던 사회였고요. 자, 과거제 정비. 그래서 누구나 이제 공부를 열심히 하면 과거 시험을 통해서 관직에 진출할 수 있었습니다. 이전에 당나라 때는 그 과거제도에 약간 그 문제점들이 있었다라고 얘기했죠. 그래서 귀족 사회가 유지가 되는데 송나라 때는 진짜 공부 열심히 해가지고 능력 있으면 과거 시험 통과해서 좋은 관직을 얻을 수도 있는 앞 시대보다는 좀 열린 그러한 사회였습니다. 이게 송나라 때 사회의 특징이고요. 그 다음에 인쇄술 보급이 여기에 이제 소개가 되고 있는데 송나라 때 인쇄술이 발달합니다. 활판 인쇄술 이런 게 이제 발전을 하게 되는데 이게 이제 어떤 현상을 낳느냐 이거예요. 인쇄술이 보급이 되면 책을 많이 이제 보급할 수가 있겠죠. 그래서 책 보는 사람들이 늘어나고요. 과거 제도가 중시 여겨지면서 사람들이 공부 열심히 하면 좋은 관직 얻을 수 있다. 이런 개념이 쓰겠죠. 그래서 공부 열심히 해서 과거 시험에 합격해서 관직을 얻는 사람들이 있어요. 그들이 누구냐면 바로 사대부예요. 사대부에다가 파란 줄. 송나라는요, 사대부가 주도하던 그러한 시절이었다라는 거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사대부, 과거를 통과한, 과거에 합격한, 과거 합격한 그러한 학자적 지배층을 얘기하게 됩니다. 학자 관료층. 이들이 사대부예요. 사대부. 이들이 이제 사회를 주도하게 된다. 송나라 때 사대부가 사회를 주도했음을 여러분들이 알아두시면 되겠고요. 그럼 이제 사대부의 특징들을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유교 능력, 유교적 능력을 중시 여겨요. 학문적 상황, 유교적 능력 이런 것들을 굉장히 중시 여기고, 그 다음에 이들의 학문에는 성리학이 기반이 되어 있습니다. 성리학이 기반이다. 자, 성리학은요, 신유학이에요. 이전의 유학은요, 경전 해석하는 데 치중을 했었는데 송나라 때 가면은 인간의 심성 우주의 원리를 탐구하는 인간의 심성 우주의 원리 <laughs> 그래서 성리학이에요. 이러한 철학적 유학이 발전을 하게 되는데 이건 남송 때거든요. 남송 이후 이 성리학이 남송 때 이 주자에 의해서 성립이 되는데 남송 시대를 거치면서 성리학이 굉장히 이 사대부에게 중요한 그런 사상적 기반이 된다라는 것도 좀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. 그 다음에 이들은 기본적으로 지주층이에요. 지주층. 자, 여러분들 농민들이 물론 제도적으로 열려 있습니다만 농민들이 공부해서 과거 합격하기 힘들었어요. 왜? 일단 농사에 바쁘고요. 그 다음에 책 사볼 돈이 없죠, 농민들은. 그 다음에 교육을 받을 수 있는 또 돈이 없어요. 그런데 이 지주층들은 먹고 사는 게 해결이 돼가지고 책 사볼 돈 있고 공부할 수 있어요. 그래서 이 사람들이 공부해서 이제 과거 합격한다라는 거죠. 그래서 주로 지주층들이 많았고요. 뭐 이외에도 뭐 시, 사, 문인화 이런 것들 누리고 또 산수화 많이 그리고 그다음에 차 문화도 유행했구나 이런 것들을 이제 사대부의 교재에 나와 있으니까 제가 좀 읽었는데 이런 게 사대부의 특징이었구나. 근데 이제 우리가 시험에서 자주 볼 수 있는 사대부의 중요한 특징들은 이런 겁니다.